많은 학자들도 종교의 종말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뭐 종교주의나 교단주의로 가고 있는 모습도 분명히 보이고 있는데 사실 대종사님께서 펼치신 법은 그게 아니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걸 철저한 모범이 되는 사례가 대종사님 당대 때 그 우리 수행공동체와 같은 불법 연구의 모습이었던 것 같거든요.
변화하는 세상 그리고 변화하는 사람들의 가치관, 생각을 완전히 파악하고 대종사님의 본의를 망각하지 않는 선에서 계속 새롭고 창의적인 시도들이 계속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원불교 교단에서도 그렇고 요즘 사회에서도 그렇고 가장 많이 나오는 이야기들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요. 저희들이 이제 그런 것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또 생각을 해보면 인권 문제나 또 사람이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인성의 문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 그러니까 기성의 재가 교도님들 뿐만 아니고 어린이, 학생, 청년들이 교당에 더 접근하기 쉬운 그런 교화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과학이 발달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더 마음 공부에 이렇게 더 집중해야 되고 마음 공부를 해야 되고 이러는 게 아니라 그 서로 존중하면서 마음도 정신도 중요하지만 이쪽에만 치우치지 않고 함께 발전해 나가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휴식의 시간도 많이 있으면 좋겠다. <laughs>
대종사님께서는 이 평등을 또 말씀하신 부분이 있는데 아무래도 저희 어, 여자와 남자의 그런 평등이 아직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대사회적으로 원불교가 더욱더 교화해 나아가려면 우리 교단의 이런 성평등 문제부터 하루빨리 좀 해결이 되어야 저희가 떳떳하게 더욱더 교화를 할 수 있는 길이 열리지 않을까.
그냥 공동체라는 게 참 중요한데 그 부분을 많이 살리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은 공동체는 어렵잖아요. 불편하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꺼리게 되는 것도 있기는 한데 그런 부분들을 스스로 이제 공부심으로 하는 것도 중요하고 이것이 미래를 위해서 서로가 뭐 통해야 된다. 통, 통자를 되게 많이 강조를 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그 부분들이 많이 안 되는 것 같거든요. 뭐 주임 교무는 주임 교무 따로, 보좌 교무는 또 보좌 교무 따로, 부교무도 사실 부, 부교무 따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하면 소통이 될 수 있을까?
교무님들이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있었으면 좋겠다. 교무님들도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교무님들이 많이 음. 행복한 교무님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신의 뜻을 펼치지 못하기 때문에 그게 좀 많이 억눌린 것도 있고, 또 현장에서 막 서로 불, 어떻게 보면은 불평등하다고 이렇게 느끼는 그런 부분도 있을 것이고, 어떻게 해야 행복할까, 그게 참 화두인 것 같아요.
교당을 어떤 건물이나 이제 부동산으로 이렇게 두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제 뭐 카페 장소를 빌리든지 이렇게 해서 어, 교화를 특별한 장소를 두지 않고, 그리고 뭔가 인원수를 세거나 하는 수치 교화를 벗어나서 어떤 교당의 어떤 울타리를 벗어 던지고 그런 어떤 새로운 교화 터전을 마련하고, 어, 그것이 뭐 또 사이버 교화가 되거나 이제 여러 가지 방편이 있겠죠.
유지와 혁신을 동시에 이루는 것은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교당의 문제점 혹은 가지고 있는 역량들을 다 온전히 가져감과 동시에 새로운 것을 모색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집중, 선택과 집중의 시기가 아닌가. 원불교 이 세기는 선택과 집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당들도 그 움직임을 따라서 각각 교화, 법회 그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를 하고 있는 이 밑에서부터 그런 변화가 있는 이 순간에 당연히 위에서는 그것에 응해줘야 하겠죠.